안녕하세요. 일산의 모든 맛을 리뷰하는 일산 맛집 민입니다. 오늘은 식사동 쪽에 있는 토모루. 와, 좋아요. 하늘이 이쁩니다. 들어가시죠. 자, 식당 내부는 이렇게 보이죠. 지금 손님이 많은 관계로 안에서 자세한 내부는 보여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살살 열어주세요. 살살. 자, 제가 좋아하는 오픈 키친. 자, 저희는 사시미 반이랑 탄탄면, 수제감자 고로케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사시미 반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면요, 음, 여기 보면 참돔이 나왔네요. 마스카완 참돔이네요. 그 다음에 참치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연어, 엔가와 이렇게 나와 있고, 광어, 지느러미를 말합니다. 광어네요. 어, 광어가 엄청 대광어 쓴 건는 아니에요. 이 정도면 한 일 킬로그램 반? 일단은 한번 먹, 맛을 보겠습니다. 음. 엔가와부터 먹어보세요. 엔가와는 진짜 맛있지. 자, 한잔 하십시오. 자, 엔가와 칼집도 내셨네요. 음, 숙성을 좀 하셨네. 엔가와 맛이 없을 수가 없. 참돔. 네. 자, 참돔은 마스카완 참돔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껍질 부분이 조금 익어 있습니다. 먹어볼게요. 음, 잘했다. 숙성도 되게 잘했다. 자, 다음은 광어 사시미 한번 가겠습니다. 아, 회 잘한다. 아니, 솔직하게 너무 비싸거든. 지금 만 팔천 원이 너무 비싸. 왜냐면 우리가 먹는 그게 또 있으니까. 근데 오, 품질은 오, 깝, 까불해. 나쁘지 않았어. 내가 여기 보고 조금 가성비에 실망을 했는데, 야, 이건 또 다른 얘기가. 아니, 이건 또 반전이네. 아니, 이게 또 반전이야, 반전. 아, 너무 가성비가 안 좋다고 했다가 갑자기 이제 여기서 대박이 되버리네. 감자 수제 고로케. 오, 비주얼 봐. 대박이야. 고로케 안속을 한번 살펴볼게요. 오, 감자가 듬뿍. 오, 맛있을 것 같아.
음, 아 뜨거. 어때요? 아 뜨거. 음. 어, 탄탄면 기대되는데? 근데 맵다 그래가지고. 어, 근데 숙주가 듬뿍 들어있는 거 완전 내 취향이네. 아, 양이, 이거 양이 왜 이렇게 많아? 자, 이거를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을. 어우, 어우, 매워, 매워, 매워. 이 정도 매움이면 소주 백 병이야. 안녕하시죠? 참. 아, 뭐 환상인데 이거. 자, 맵다 싶으면 또 감자고로케를 한번 또 먹어주고 샐러드랑 같이. 자, 오늘은 토모루를 리뷰해봤고요. 분위기, 맛, 가성비 모든 걸 다 종합했을 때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점 팔 점 드리고요. 아무래도 거리가 너무 구석진 데 있기도 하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버스 타고도 갈 수 있는 거리라서 저는 자주 한번 갈 것 같고요.
오 점 만점에 사 점 일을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